한 주 늦게 새해 인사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제가 지난주에 피치 못하게 또 빠져가지고 이렇게 새해 첫 번째 방송을 약간 좀 늦게 출발을 하게 됐습니다. 정말 죄송한 마음을 안고 오늘 서호정 기자, 김정용 기자 두 분과 오늘도 변함없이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김정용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그래요, 그래요. 새해 인사 참 보기 좋았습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서로정입니다.
예, 뭐 이렇게 또 제가 약간 죄송한 마음을 안고 이렇게 또 오게 됐습니다. 앞으로는 특히 김정용 기자의 출석률에 대해서 아무 말도 하지 않을 것을 이렇게 또 다짐을 하겠습니다. <laughs> 역시 남의 허물을 뒤집는 게 이렇게 딱 들추는 게 언젠가는 자기의 그 업보로 돌아오게 돼 있다라는 것을 또 새삼 또 느끼게 됩니다. 예, 예. 뭐 지난주에 방송 좀 어땠어요?
지난주 방송이 지금 저희 썸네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그 애정과 공이 들어간 터치가 느껴지는 썸네일 아니겠습니까?
네네.
예, 지금 저희 스튜디오에는 수원 삼성 김지현 선수를 좋아하는 김다현 PD님이
또야?
예.
예, 오늘은 안 계신데 제가 볼 때 저 썸네일은 그 김다현 PD님의 작품이 아닌가.
예, 예, 예.
아, 계시네.
저기 계시네.
아, 저 뒤에 계셨구나.
<laughs> 저기 계시네.
아, 계셨구나.
아, 네.
예.
내가 한 거야인가요? 저 제스처는?
예.
저분이 하셨구나.
네. 네, 네, 네.
한 땀 한 땀 아주 그냥.
약간 그 애정이 느껴지네요.
<laughs>
예, 뭐 저렇게까지 고퀄이
네.
예.
우리가 좀 있었나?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드는데.
제가 볼 때는 저 오피셜 터지는 날에 김다현 PD님 저기 찍어가지고 제가 릴스를 만들었어야 됐는데 30분 단위로 뭔가 계속 올라오는 이 어떤 쾌감, 예, 도파민 대잔치.
<laughs> 예, 예, 도파민 잔치. 예.
예.
네.
아이, 아뚜너또님 감사합니다. 오늘 와이프분이랑 엔플 보는 날이라서 회식 중에서 오셨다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와우, 감사합니다.
예, 예, 오늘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뭐 지금 질문들을 올려주고 계신데요. 이런 것들은 저희가 방송 진행하면서 차근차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지난주에도 사실 저렇게 수원삼성 이야기를 많이 했었는데 오늘 역시 수원삼성 이야기를 비롯해서 새해 두 번째 방송 저희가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즘 축구라는 종목을 넘어서 스포츠 그리고 우리 사회가 원하는 컨텐츠 중 하나가 이정효 감독에 대한 내용이기 때문에
네.
그 정도입니까?
예, 여러분 지겹다고 하실 수 있지만 저희가 지나치게 어그로를 끌지 않는 한에서 수원 삼성하고 이정효 감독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타는 게 어떤 현재의 한국 표준이다. 왜냐하면 네, 최근에 그 공중파 스포츠 뉴스 하시는 아나운서분을 만났는데 자기가 지난 일주일 동안 5번 하잖아요.
메타다. 예.
3개가 이정효 꼭지가 들어갔대요. 3일이. 5일 중에 3일이. 보통은 5일 중에 프로축구가 아예 없는 <laughs> 게
예,
그런 경우가 왕왕 있죠.
흔한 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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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제가 월 한 2번 정도 쓴 외고를 쓰는 시사 주간지가 있는데 2026년 첫 원고 의뢰가 흑수저 감독 이정효를 다뤄주세요.
극수저까지는 아니긴 하지만, 네. 그러니까 이정효 감독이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본인의 어떤 비주류의 아이콘으로 늘 자처해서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사실 걸어온 길이 그렇게까지 완전 비주류 아니고 K리그 감독 중에 프로 선수 거의 뭐 이정효 감독보다 훨씬 초란 그런 사람 많거든요.
더 비주류인 분들이 사실 더 있잖아요. 예.
예.
근데 그게 그냥 이미지 메이킹이 아니고 약간 이게 조던 mentality 같은 건데 그렇게 자신을 비주류라고 스스로에게 각인시키면서
예, 예.
그렇죠.
자신의 투지를 끌어올리는 마이클 조던이 이런 식의 테크닉을 일부러 써서 오늘 경기에 내가 동기부여가 없으면 자기 최면을 걸었대잖아요.
네.
오늘 내 매치업인 쟤가 나 욕한 적 있어. 사실은 없는데 그런 자기 최면을 걸고 경기에 나갔대요.
그래, 예. 조던은 그런 일화들이 좀 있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약간 이정효 감독이 스스로를 그렇게 비주류의 아이콘으로 만들어가는 것 자체가 약간 조던 mentality가 아닌가 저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죠. 왜냐면 이정효 감독이 흙수저다 이러면은 정정용 감독은 한 무기질 수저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흙수저라는 표현이 특별히 또 잘못된 표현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이정효 감독 정도의 커리어도 사실 한 번 실패로 저기는 이제 완전히 날아갈 수가 있는 지도자였기 때문에,
그건 사실이니까. 예.
이트가 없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지금은 이제는 이트가 있겠지만 실패를 해도 처음 이제 감독을 시작할 때는 이트가 없는 지도자였는데 여기까지 끌어올렸으니까, 그렇게 볼 수도 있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죠.
이정효 감독의 수원 삼성을 오피셜 7개를 띄웠던 그 7피셜의 날을 한번 저희가 되돌아보면서 지금 또 수원 삼성의 전력 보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홍정호 선수의 그 오피셜이 뜬 날 살펴보니까 7개의 오피셜이 동시다발적으로 같이 떴더라고요. 이 날부터 저희가 한번 약간 시계를 돌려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많이 들어왔더라고요. 홍정호, 송주훈, 박현빈, 페신, 윤근영, 김민우 등등 이런 선수들이, 이런 선수들이 한꺼번에 다 떴습니다.
이준재까지. 수원 미디어 팀의 센스가 조금 아깝다. 1월 8일에 띄울 거였으면 8명을 채우지. 오늘 보니까 이제 신인 김도현 선수를 띄웠던데, 그냥 붙이는 게 낫지 않았나.
네, 이틀 뒤에 뛰었더라고요. 예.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그만큼 이제 또 그 원기옥을 많이 모아놨다가 수원 삼성이 한꺼번에 팍팍팍 이렇게 또 터뜨리고 있는 모양새인데, 이정효 감독이 부임을 하면서 참 많은 선수들과 좀 이별을 먼저 했었고, 그 비워진 자리만큼이나 많은 선수들이 좀 채워지고 있다라는 것이 오피셜들로 이렇게 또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네. 원래 이제 12명의 선수가 떠났고 그 이후에도 또 이제 추가적으로 3명의 선수가 더 나가면서 총 15명의 선수하고 작별을 했는데 일단 7명을 보강을 했다.
네.
그럼 여기서 끝이 아니다. 오늘까지 이제 김도현 선수까지 합한 8명.
8명.
더 도파민을 채워다오.
더 있지 않을까요?
수원 삼성 미디어팀은 뭐 하는 것이냐.
예.
더 빨리 채워라.
그런 이야기 있더라고요. 지금 영상이 올라올 때가 됐는데 오피셜이 안 떠가지고 영상 못 올리는 거냐고 이런 이야기도 또 있더라고요. 예.
일단 다른 구단과는 다르게 <clears throat> 유니폼을 입지를 않았죠. 이거는 이제 크게는 이유는 그런 것 같아요. 일단 kit supplier가 바뀌었다.
이제 푸마에서 엄브로로 바뀌었고, 엄브로의 새 유니폼이 이정효 감독 취임식 날 공개가 됐지만 제가 알기로는 거기에 디자인 디테일이 더 바뀌어야 되는 상황이고, 그리고 유니폼 전면이나 이런 데 있는 이제 스폰서들도 아직 확정이 아닌 상황으로 알고 있어서 그런 부분 때문에 유니폼을 입히지 않고 촬영을 한 것 같은데, 또 한편으로 오히려 그게 좀 더 특색 있는
좀 신선하더라고요.
예.
오피셜이 됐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예.
저 파란 조명을 신경 써서 쐈잖아요.
같습니다.
예쁘게 잘했어요, 되게.
네.
그것은 이 오피셜 사진 촬영을 한 FA 포토스의 장기죠. 보면은 이제 해당 구단의 컬러를 좀 잘 쓰는 그런 좀 섬세함이 있는 회사기도 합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인스타그램을 열었을 때 한 면이 그냥 이 오피셜들, 그 웰컴 오피셜로 꽉 차는 그런 모습들을 좀 확인을 할 수가 있네요. 가장 좀 눈에 띄는 것이 아무래도 홍정호 선수를 필두로 해서 송주훈 선수 오피셜까지 같이 떴다는 건데, 수원 삼성의 그 중앙 수비, 수비가 사실 좀 지난 시즌도 많이 불안했다라는 그런 진단들이 굉장히 많은 공감대를 얻었습니다만, 이렇게 수비 보강을 좀 착착 해 나간다라는 인상을 좀 받을 수가 있는 오피셜들이 떴어요.
맞습니다. 사실 다른 시즌 안 보고 승강 플레이오프만 봐도 <laughs> 센터백은 보강이 필요했다. 많은 사람들이 생각할 텐데 적절한 보강들인 것 같고요.
예.
당연히 원래 가지고 있는 실력만 해도 1부급의 그런 선수들이지만 스타일상 이정효 감독의 축구랑 잘 맞을 것인가라는 질문을 한다면 전 이제 더욱더 맞는 그런 스타일의 선수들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기대가 되는 그런 라인업이고, 사실 이 7명 뜬 것 중에서 제일 덜 유명한 선수일 수 있지만 경남에 있던 이준재 선수가 오면서 이제 많은 타구단 팬들이 이정효로 화제성을 이미 몰고 갔는데 외모마저 너희 구단이 독식하는 것이냐. 원래 수원이 요즘에 그런 이미지 아니었는데.
약간 이준재 선수 아이돌 상이죠.
<laughs> 예.
그런 이미지 아니었다 그러면은 기존에 있던 선수는 뭐가 됩니까?
정성원 선수는 <laughs> 왜 그런 이미지 아니었는데. <laughs> 네.
과거에 이제 백지훈, 안정환, 이관우 요 분들이 한 시기를 같이 할 때 수원 삼성이 어디 가서 비주얼로 안 꿀리는 구단이었는데 오랜 시간 동안 이제 그거를 잃고 있다가 아이돌 상에 이제 이준재를 영입을
그쵸. <laughs>
아니 지금 이준재 사진을 제작진이 미리 준비한 겁니까?
하면서
왜 이렇게 많이 뛰어요?
네, 많기도 하네요.
얼굴도
예.
네.
작고 실제로 보면은 더 잘생겼습니다, 이준재 선수는.
예.
근데 요즘에 약간 눈썹이 완 짱구 눈썹이 돼가지고 저 정도로 눈썹이 짙었던가? 아, 눈썹이 짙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런 생각도 약간 들긴 하는데, 하여튼 이준재 선수의 외모가 또 화제가 됐더라고요.
아니 또 띄우네 화면을. <laughs> 예, 팬이에요? 아 진짜 팬이라고? 아, 아니라고요?
<laughs>
아니 특정 선수 얘기하는데 이렇게까지 사진을 많이 준비하는 이런 정성이 2026년에 또 탑재가 됐나? 약간 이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네.
예.
근데 축구 선수들은 워낙 이제 그 이 뭐라고 해야 될까, body fit이 좋아가지고 전체 이 비주얼을 보면은 다 멋있습니다. 일례로 그런 것이 있었어요. 제가 이제 결혼할 때 정성룡 선수가 왔는데 결혼식을 마치고 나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그랬어요. 야, 정성룡 실제로 봤는데 이렇게 멋있는 줄 몰랐다. 약간 그런, 나는 정성룡이 이렇게 잘생겼다고 생각 안 했는데 막 그런 얘기들 많이 하더라고요.
맞아요. 예.
설기현 감독도 전체 딱 핏을 보면은 사람들이 진짜 멋있다고.
아, 그럼요. 저기 채팅에도 정답 150님이 예전 포항 F4 배슬기 김원일 배천석 고무열 <laughs> 이런 얘기를 <laughs> 하고 계시네요.
꼭 그거를 뭐
예,
<laughs>
끄집어내셔야 되나?
예, 예.
네.
<laughs>
여튼
스트라이커님 연식이 개그맨 임원승님을 진짜 옛날 옛날 그건데 저분 도전 지구타움된가로 피자 만드는 거 배워와서 대학로에
되게 좀,
네,
피자꽃집
아,
대학로에서 피자
내셨던.
그랬었어요?
가게
예.
나중에 연극도 하셨던 것 같은데.
나폴리 화덕, 네, 화덕 피자를 국내에 제일 처음 도입하신
아, 그랬어요?
문제는 지금 말한 게 딱 90년대 2000년대 초반 얘기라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연식이 나오는. <laughs> 네.
예, 되게 오랜만에 듣네요. 개그맨 이원승 씨.
네.
네. 여튼 이렇게 많은 오피셜들이 이제 발표가 되면서 수원 삼성이 좀 기대감을 많이 끌어올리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그 중에 역시 또 눈에 띄는 선수가 패신 선수가 부산에서 합류를 했습니다. 이 선수도 굉장히 좀 기대가 되거든요.
네. 패신 선수는 중국행을 거부하고 수원으로 온 게 아니고요.
음.
중국행이 좌절됐기 때문에 중국행이 좌절된 뒤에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라고 하고 있을 때 수원이 적극적인 오퍼를 해서 영입을 한 선수입니다.
음.
네.
그러니까 부산에서 이 선수가 1위 연봉을 봐야죠. 선수단 내에서.
음.
굉장히 좀 다른 외국인 선수들보다도 2배 이상의 연봉을 받고 있던 선수였었고, 계약 종료 시점이 다가오는데 이제 부산이 패신 선수하고 계약을 연장할 경우에는 역시 다른 외국인 선수 쪽에 돈을 써가지고 바꾸기가 어려운 조건이니까 과감하게 이제 패신 선수하고 작별을 하겠다라고 했고, 패신 선수도 일찌감치 중국 쪽 팀들하고 교감을 하면서 알아보다가 거의 다 됐다라고 알려졌었는데 깨지면서 이제 전격적으로 수원으로 오게 됐습니다.
음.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세라핌 선수가 떠났을 때 좀 아쉬운 말들이 많았었는데, 세라핌의 공백 그리고 이적에 대한 대답이 이제 패신 선수로 나오게 되는 이런 결과가 됐네요.
네. 일단 이 선수는 3년 동안 K리그 2에서 50개의 공격 포인트를 올린 선수이기 때문에 그 공격 포인트 스탯 자체가 생산 능력이 엄청난 선수고요.
네.
일단 왼발로 직접 박스 안쪽 바깥쪽에서 타격을 하는 능력이 탁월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이제 우리가 이정효 감독의 광주 시절 최고의 창이었던 아사니 선수를 또 연상시킬 수 있는, 스타일은 조금 다르지만 그런 부분을 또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계속 좀 질문을 올리고 계신데요. 수원 삼성 출국 영상도 없고 상견례 영상도 없다고.
그걸 저희한테 물어보실 게 아니고 수원 삼성 계정에 가셔서 DM을 보내시는 게 더 빠를 것 같습니다.
예, 저희는 모르죠. <laughs> 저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예, 이 패신 선수가 영입이 됐고, 그리고 지난 시즌 부천의 승격을 이끌었던 주인공 중에 한 명이었던 박현빈 선수 역시나 이제 합류를 하면서 중원에 또 힘을 보탤 준비를 마쳤습니다.
네. 박현빈 선수 관련해서도 buyout 금액이라든가 연봉이라든가 이런 것이 좀 부풀려진 정보들이 커뮤니티에 많이 퍼졌던 것 같은데 절대 그 이적료 그 연봉 아니고요. 글쎄요, buyout 금액이 부천 팬들이 기대했던 것보다 낮아서 좀 실망스러울 수도 있지만 저는 제가 볼 때 딱 부천이 박현빈 선수를 인천에서 영입할 때 투자했던 이적료에 비례하는 수준의 buyout인 것 같아요.
네.
그 금액이 지불됐고 연봉도 수원이 이제 관심을 보이고 접근했을 때 부천도 재계약 조건을 굉장히 좀 파격적으로 한 3배 정도, 기존 연봉의 3배 정도 올린 것으로 아는데 선수는 최종적으로 수원을 선택했습니다.
네, 이렇게 박현빈 선수가 영입되면서 중원 쪽에 또 힘을 보탤 수가 있게 됐고, 대전 하나시티즌에서 김민우 선수까지 또 임대로 영입을 하면서 또 한 번의 전력 보강을 또 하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많은 선수들이 또 영입이 됐었는데 사실 팬들의 생각은 그런 것 같아요. 7피셜이 나왔고 오늘 또 추가적으로 한 명의 오피셜, 김도현 선수의 오피셜이 나왔는데 이거보다 분명히 또 더 있을 거다. 실제로 또 얘기가 나오고 있는 선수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 선수들 오피셜을 언제 뜨느냐 이런 것들을 굉장히 좀 궁금해 하시거든요.
네, 다 아시지 않습니까?
예.
정호연 선수와 김준홍 선수는 이미 선수단 합류해서 정호연 선수는 이정효 감독 첫날 훈련 영상 후룩 지나가는 장면에 발견이 됐고, 김준홍 선수는 오늘인가 치앙마이 첫 훈련 올린 영상에서 지나가는데 발견이 됐어요. 김준홍 선수도.
네.
헤이스 선수는 오늘 여러 목격에 의하면 화성시 동탄에 있는 그 레스토랑, 패밀리 레스토랑, 이랜드 계열의 그쪽에서 이제 식사를 하는 모습이 발견이 됐기 때문에 헤이스 선수는 이틀 전에 입국해서 메디컬 테스트 진행해서 할 거고, 아마 세 선수 중에서는 헤이스 선수가 가장 먼저 발표되지 않을까.
음. 음. 음.
왜냐하면 이제 정호연, 김준홍 선수는 임대 신분이기 때문에 각자의 소속팀하고 일정 조율을 해야 됩니다.
네. 네, 그런 예측들이 지금 또 됩니다. 예, 치직의 개꼴대 해체난 헤라님이, 예, 제가 와가지고 다시 한번 후원을 해주셨다고요? 감사합니다. 예.
애슐리에서 헤이스 선수가 목격이 됐다. 왜 애슐리일까? 그 하고 많은 식당 중에. 궁금하긴 하네요.
이유가 있을까요?
여러 가지 중에서 골라 먹을 수 있어서 그런가?
샐러드, 애슐리 지금도 샐러드 바인가요? 기본적으로?
저 안 간 지가 좀
저도
샐러드
오래돼가지고,
오래됐어요.
바하고 추가적으로 스테이크 같은 거 시킬 수 있는 것 같던데.
예, 예. 예.
자, 그래서 베스트 11 같은 것들이 사실 다음 시즌이 되면은 굉장히 많이 바뀔 것이다 라는 그런 예측들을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어떤 선수들이 실제로 중용을 받고 또 더 베스트 11에 가까운 선수가 될지는 뚜껑을 열어봐야 알겠습니다만, 일단 이렇게 영입된 선수들이 또 투자를 적극적으로 많이 해가지고 영입이 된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이 선수들은 전력에 상당히 좀 가까이 있는, 좀 많이 쓰일 것으로 우리가 예측을 하게 되는 이런 선수들인 건 맞는 것 같아요.
온 선수들은 대다수가 이제 이정효 감독이 중용할 주전급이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런 수준의 선수들이고
백고님이 브루노 실바하고 파울리뇨 선수 잔류할까요? 하면서 이제 또 수원 삼성 이제 기존에 있던 선수에 대해서 궁금증을 또 말씀하셨거든요.
지금은 모르겠어요.
예.
예, 100% 얘기를 해드릴까요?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laughs> 100% 팩트 아닌가요?
<laughs> 아니, 100%보다 조금 확률이 떨어지는 건 뭐가 있습니까, 그러면은?
<laughs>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없다 이런 말인가요?
예.
지금 남아있는 외국인 선수가 일류첸코, 파울리뉴, 브루노 실바고 여기에 이제 패신 헤이스가 오잖아요. 5명이잖아요. 근데 사실은 오버해도 상관없잖아요. 보유가 무제 아니니까.
데리고 있는 거는 괜찮죠.
예, 그리고 브루노 실바, 파울리뉴 선수 계약 기간이 남아있으니까 선수들이 그럼 난 나가겠다라고 하면 좋지만 안 나가겠다고 하면 나 안 나갈 건데 이거 시전하면은 어쩔 도리가 있어요?
그렇죠.
없잖아요.
음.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 승리와 패배의 순간.